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오리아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요네인 건가? 과학자군, 아니 수학자군. 오리아나가 말이에요, 상당히 좋은 것 같아. QW 견제 둔화도 시키고 2로 보호막, 궁으로 한타에서 대박. 다만 좀 몸이 약하고 물리면은 답이 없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전에서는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그냥 점어들었습니다. 라인전은 그냥 박살내겠다라는 마인드. 일단 뭐 이블린이니까 6렙 전까지는 뭐 제대로 못 오겠지. 뭐 CS도 못 먹게 할 거야 내가. 어? 형이 지금 유튜브 각이 많이 안 잡혀서 좀 화난 상태니까 네가 양해 좀 부탁한다. 저만. 오케이, 많이 때려놓고요. 좋아요. 잡았고요. <laughs> 나이스. 야, 우리 베인 나갔어! <laughs> 어이가 없네. 아트록스. <laughs> 여기도 난리 났고 여기도 난리 났고. <laughs> 상대 한 명은 던지고 우리 팀은 나가고. <laughs> 이렇게까지 유튜브가 챙겨준다고? 고마워해야 되냐 이거를? 뭐 알 수 없는 세상이다 정말. 야 이거 <laughs> 알 수가 없다. <laughs> 역시 이게 바로 일반전이라는 건가? 이게 바로 아침 일반전? 돌아버리겠네 진짜로다가. 오! 오, 살았다. 와, 이걸 살았다. 와, 역시 오리아나. 아씨 아까워라. 아, 이블린 벌써 6렙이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게임이. 일단은 양피지 뽑아주고요. 아, 점화 뺐네 아깝게. 상대 아트록스야, 미드 와서 좀 던져줘라. 어? 아니 bottom 듀오라도 양보해주던가 저러고 있네. 그러네. bottom 듀오 양보 안 해주고 얘가 그냥 베인 갔는데 갑자기 나가버렸네. 아, 물론 얘가 선pick이긴 했지만은 우리 팀이 bottom 듀오 양보 가능한가 했더니 니은니은 이러더니 나갔어. 잠깐만 양보라도 해주고 나가지. 아, 오히려 좋아. 유튜브가 오히려 좋아. 아, 나도 갈게. 오. 아 진짜 좀 <laughs> 보라고. <laughs> 아니 나는 가려고 했어. 여기 화나서 애들이. 아 잠깐만. 아 잡았죠? 나이스. 잡았죠? 솔직히 난 잘하고 있죠? 이러면 정글, 우리 팀 정글 할 말 없어지죠? 난 잘하고 있죠? 일로와 이 자식아. 나이스! 야 잘하고 있잖아 나. <laughs> 이거는 뭐 오리아나 특별편이 아니라 롤 일반 특별편이 되겠는데 이거는? 자, 알 수 없는 세상이다 이거 진짜. 롤이라는 게임이 진짜 이렇게 어지럽습니다 여러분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도 지금 던져가지고.
상대도 지금 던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솔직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포션. 나이스, 이겼다. 야, 이거 된다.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솔직히 내가 막 유튜브 각 때문에 팀원들한테 민폐를 뭐 패배 확정인데 그러진 않는데 이거 상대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봐봐 지금. 지금 좋아. 나이스! 좋잖아 지금. <laughs> 여기 피오라 아직도 고통받고 있어? <laughs> 자, 이제 루덴의 폭풍 나왔습니다. 더 강력해진다는 소리죠. 우리 미포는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우리 미포는 혼자인데 왜 이기고 있는 거야 도대체? 진짜 알 수가 없다. 야, 이거 잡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히려 좋아요. 아, red buff blue buff 달달하게 먹었다. 이길 수가 있다. 나이스! <laughs> 이게 뭐냐? 뭔 일이여 이게? 한 명 나왔다. 오케이. <laughs> 이거 이렇게 이겼네. <laughs> 아, 진짜 어지럽다 일반전. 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래서 상대가 15분 서른 쳤네. 야, 봐봐, 우리가 거기서 서른 안 쳤어도 됐다니까. 이겼다니까 이거. <laughs> 얘 왜 딜량이 0이야? 그래도 레벨 2였잖아. 한 대도 안 때리고 나간 거야? 일단 이거 하고 신고할 애가 한두 명이 아니야. 한두 명이네. 두 명이야, 두 명. 상대 아트록스 의도적으로 적에게 죽음, 부정적인 태도, 탈주 자리 미움, 자존심 센 두 탑의 대결, 가슴이 웅장해진다. 우리 베인도 가슴이 웅장해진다. 갑자기 균형을 맞춘다고 나감. <laughs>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이었다. <laughs> 334. 야, 누가 승리자냐? 야, 근데 우리 베인이 더 나아. 왠 줄 알아? 우리 베인은 죽지는 않았어. 상대 아트록스는 죽어줬어. 딜도 안 넣네 이거. 피오라가 진 이유가 있었네. 피오라가 혼자서 뭔가 하려고 해도 얘가 옆에서 경험치 뺏어먹고, 그렇다고 옆에서 딜을 넣는 것도 아니고 방해만 했으니까. 아무튼 유튜브 각 잡으려다가 계속 안 잡혔는데 신이 주신 유튜브 각이네요. 아, 오늘따라 유튜브 각이 안 잡히네. 정말 잘려다가 아 그래 한 판만 진짜 딱 마지막 한 판만 해보자 했더니 갑자기 행운의 여신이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는 이런 너무 고마운 유튜브각 달달하게 뽑고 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sir.
Yes.
2, 3, 4, duty.